공유 문화 확산, 공유 플랫폼 구축,
공유 지원 확보 관리, 공유경제 토대 구축을 위해
광산구에 어마어마한 곳이 생겼다는데요.
광산구 어등산 수카초랭
야생 공유 버라이어티
광산공유센터에서 일박
이. 이야, 완전 응, 신축 아파트 부엌같이 해놨는데 뭐하러 왔나요 여기?
새 차 냄새 같은 향이 나는 것 같아. 응.
자, 이곳 저희 광산공유센터에서 저희가 무엇을 공유할 수 있는지 직접 공유 공간 물품들을 사용하면서 오늘 하루를 이곳에서 보낼 거예요.
하루를요?
하루를 온종일.
그렇죠. 일박 이일.
아,
자, 그러면 지금 한번 주변 한번 둘러보시겠어요?
야, 이거는
냄새가 밖으로 새어나갈 것 같지 않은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인가? 인덕션? 어디 식당에나 있는 것 같은데?
자, 이곳이 시민 누구나 저희가 요리 강연, 쿠킹 클래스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공유 부엌이라는 공간인데요. 지금 많이 출출하시죠?
그것을 이제야 물어보십니까?
노동착취, 노동착취.
자, 그래서 든든한 한 끼 식사를 준비했거든요. 자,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무슨 음식?
김앤밥.
김밥이긴 하네요. 아니, 우리는 근데 제작비가 전혀 없는 거예요.
이거. <laughs>
<laughs>
제가 간단한 퀴즈를 몇 개 낼 거예요. 거기서 맞추시는 분이 김밥 재료를 하나씩 가져가셔서 맛있게 김밥을 싸 드시면 됩니다. 바로 퀴즈 들어갑니다. 항상 공유센터에서 갖고 있는 물품들 중에 대여할 수 있는 물품들의 앞부분 제가 말씀을 드리면 그 뒷부분을 이어서 단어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 네.
이어 말하기.
이어 말하기.
네. 자, 누구부터 하실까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식기,
이 식기야. <laughs> 너무 빡.
식기, 오, 정답.
셋. 식기 셋.
식기 세터가 뭐예요? 아니, 이런 게 식기 세터라는 걸 여기서 공유해 준다고요?
자,
빨리 두 번째 문제 주세요. 배고파요.
뭐, 뭐, 하나 따가야
바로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아, 나
아, 하나 가져가셔야죠.
한다면서요.
골라야지. 일단은 그래도 배가 고프니까 밥을 빨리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네.
디지털 땡!
카메라! 어?
디지털 정답!
피아노.
이야.
저 하나 또 고르면 되는가요, 비디님?
예, 하나 가져오세요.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김밥.
<laughs> 세 번째 문제 넘어.
다음 게임 빨리 넘어가시죠.
자, 염도
또 저부터. 음? 체육관.
땡!
<laughs> 염주체육관?
염도
측정기.
정답!
이야, 염도 측정기가 있어요, 여기? 염주라고 해요. 염주체육관. 딱했네.
더 이상 그만 얘기하세요.
자, 하나 고르시고, 예.
고를게요.
굶어야 되겠어.
조금만 기다려라. 내가 너를 말아줄 테니.
자, 그러면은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응. 이거 마지막 발 하나 남은 거.
자, 마지막 문제. 릴렉스
응? 모르겠다.
땡! 릴렉스 정답.
체어.
<laughs>
릴렉스 체어가 뭐예요?
편안한 의자 있어요. <laughs>
<laughs> 아, 캠핑할 때 쓰는 의자.
예. 여기 캠핑용품이 다 지원되는 곳 아닙니까?
아, 맞아. 캠핑 가려면 무조건 여기를 들렸다 가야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확보하신 재료들로
이거 갖고 가죠.
아, 예.
맛있게 김밥을 하나 싸서 드시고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실게요.
제작비 지원 좀 해주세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아까부터 한 입. 이쪽으로는 못 먹겠고 이쪽으로
그러면 일박 이일의 핵심 잠자리 복불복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캠핑할 때 쓰는 용품인 것 같은데 이거 전부 다 광산 공유센터에 있나요?
네. 공유센터에는 생활용품뿐만 아니라 행사용품, 캠핑용품들도 이렇게 많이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과 오늘 게임을 하면서 잠자리에 필요한 용품들 중에서 퀴즈를 틀릴 때마다 하나씩 뺄 거예요. 마지막 게임은 광산 공유센터에 있는 공유 공간들의 이름을 맞추는 게임인데요. 그럼
저희의 호흡을 보여드리죠.
자, 이게 공유 공간들을 설명을 해주시면 돼요. 시작!
뭔가 이유가 있어.
이유, 아이유,
이유. <laughs> 아, 이유 말고 뭔가 이유, 뭔가 이유가 있는데 많아.
이유, 이유만 말하면 어떻게 알아?
이유가 많아.
많아. 다이유, 다이소, 다이소.
다 이유. 다 이유 아니야.
<laughs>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끼니 교육.
교육 앞에 끼부림, 끼, 끼가 두 글자.
뭔가 끼가 많아. 어, 나, 남들하고 나눠. 끼가, 끼가 두 글자로? 패스! 여기 이름.
공유센터, 광산구, 공유,
앞에 것만. 아니! 어, 공유. 근데, 야, 이거를 새롭게 뭔가 만들어.
뉴 공유,
<laughs> 이거 새로운, 새롭게 뭔가를 창조. 패스! 아, 방금 두 글자. 아, 아, 두 개 있고.
뉴
패스!
패스,
오늘 김밥 먹은데.
공유부업.
그러면 한 개 상품 빼고 다 뺄 텐데요. 어느 거 남기시겠어요?
저는 침낭.
근데 같이 들어가서 잘 수 있어요?
잘 수 있죠.
오늘 두 분 여기서 침낭으로 하룻밤 보내시면 됩니다.
아.
침방은 아, 안 먹힐 것 같으니까 그냥 일찌감치 자고 빨리 내일 맞이합시다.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엠비티아이가 T예요, T.
군대에서도 둘이 안 들어갔는데.
두 분은 여기서 편하게 잘 주무시고 저는 이제 사무실로 복귀해 볼게요. 불 끌게요.
갔어요?
간 것 같은데요?
갈까요?
가시죠.
근데 여기 참 좋네요.
응.
광산구 공유센터.
캠핑용품, 생활용품, 행사용품도 있던데.
광산 시민은 좋겠네.
부럽다. 어디 사람이에요?
저요?
네.
저는 북구요.